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땅이라죠.
여기는 천안입니다. 천안은 조선시대 때 경상도나 전라도를 가기 위해서 꼭 들려야 하는 중요한 곳인데, 오늘 모시는 분도 영화나 드라마에서 이분을 끼워야만 얘기가 되는 아주 그런 매력적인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유, 정말 반가워요.
<laughs> 아유.
근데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아, 진짜요?
파친코의 손자로 얼굴을 알렸죠.
톱이 다 부러지고 내 안은 부족한 거 하나 없이 키울 겁니다.
밤이 되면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와.
이번엔 드라마 조명가게의 묘령의 여인으로 돌아왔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 여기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골목 끝에 조명가게가 있어.
세계적인 배우 김민하 씨입니다.
그 천안에 와본 적 있어요?
저도 제가 대학교 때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대학교를 가는 길에 갑자기 여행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기차를 타고 <laughs> 천안으로 왔습니다. 그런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그 여행한 저기 탈출을 한 보람을 느껴서 갔어요?
네. 그때 천안이라는 곳도 그냥 기차역에서 정한 거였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놀다가 몰래 놀다가 <laughs> 갔어요.
뭐 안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평소에 먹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엄청 많고 저는 밥심으로 살아가는, 네, 밥을 너무 좋아하고 한식.
밥 좋아해요? 한식.
네.
그럼 오늘 그 밥을 잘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
<laughs> 이야! <laughs> 가을이다.
원래 집이 어딥니까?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긴 태어났는데 분당에 어린 시절에 좀 살았었어요.
아, 분당 오래.
네.
예.
분당에 살다가 고등학교 때 서울로 다시 넘어왔어요.
그러면 이런 배경이 눈에 익지는 않겠다. 저기 이게 한 50년 전에 이런 배경이 생겼어요. 세멘트 막 나오면서.
어렸을 때 기억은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혼자 살아요?
아니요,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있어요.
아, 집 안 나오셨구나.
네. 네. 근데 저는 엄마 아빠랑 살 수 있을 때까지 <laughs> 살아보려고요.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시집도 안 가고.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 집이 그 엄마, 아버지, 그 위에 할머니.
오. 할머니.
그때부터 이렇게 음식점을 해왔다고 그래요.
3대를.
3대를 이뤘다.
따뜻한 온기 머금은 뚝배기에 푸짐하게 올린 우거지 갈비로 천안 삼거리 오가는 장돌뱅이들을 죄다 불러 모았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3대째 내려오는 천안 명물 우거지 갈비탕 맛 좀 보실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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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먹어야 됩니까? 여기.
우거지 갈비탕 드세요.
아, 그거 좋아해요, 저는.
네네. 우거지.
괜찮아요?
우거지갈비탕 너무 좋아요.
예, 그거 주세요. 하나씩.
네, 그쪽에.
그리고 물도 좀 주시고.
네네. 여기 엽차.
감사합니다.
물.
주근깨는 뭐, 주근깨는 뭐, 그려놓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원래 있는 거예요?
네, 원래 있어요. <laughs> 그렸냐고 엄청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가리면은 막 가려지는데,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굳이 이걸 없애야 되나 싶어가지고.
근데 김민하 씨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파친코는 오디션 어떻게 공고가 나왔어요?
뭐 미국 드라마인데 한국 이야기다 이러면서 처음에 오디션 연락이 와서 사기꾼들 아닌가 <laughs> 이러고 오디션 대본을 받았는데 이제 대본 받자마자 막 눈물이 줄줄줄줄 나왔던 거죠. 너무 오디션 대본 자체가 이제 실제로 장면이 있었던 장면들이어가지고.
꼭 버티낼 기다. 반드시 헤쳐나갈 기다.
누가 선자 씨에게 평생 살아온 고향을 떠나서 새로 시작하자 한다면 그럴 수 있겠어요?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떻게 살았을지.
그러니까 그 파친코라는 영화에 출연한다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
처음에 이제 그거 되고 나서 할머니한테 되게 많이 여쭤봤었어요. 나이가 왜냐면 비슷하거든요, 손자랑. 근데 이거 왜 자꾸 물어보냐고 하셔서 나 사실 이런 역할이 됐다 이런 했는데 할머니가 처음에는 안 하면 안 되냐고 그랬었어요.
<laughs>
왜냐면 너무 자기는 모르겠대요. 너무 가슴 아프대요. 내 손녀 딸이 그렇게 힘든 역할, 그러니까 연기여도 이제 진짜로 그거를 다 겪어야 되는 줄 아시니까 할머니는.
버텨낼 겁니다. 항상 그런다 아닙니까?
근데 저는 그 이제 할머니 얘기 듣는 그 시간이랑 어땠을지에 대해 혼자 상상하는 시간이 되게 두터웠었어요. 이걸 준비하면서. 그래서 할머니한테도 보여드리면은 처음엔 막 못 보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거 보셨을 때는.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어.
네, 맞아요.
자, 이 댁의 자랑은 삼대를 잇는 뜨끈뜨끈한 우거지 갈비탕이지요.
와,
아, 맞다.
오, 오, 감사합니다.
값싼 우거지와 고기부치 갈비를 어찌 한데 섞을 생각을 했는지, 하하, 일단 푸짐합니다.
우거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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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왕건이 있다. 번데기하고,
우거지가 진짜 많아요.
네.
오.
이게 지금 갈비탕 하면은 국물이 맑은데.
뽀얀 갈비탕과는 달리 된장 양념이 가미된 것 같더군요.
아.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막 못 먹을 정도의 매움은 아니고 딱 칼칼하고 시원한 정도?
삼남을 오가던 숱한 나그네들의 허기를 달래준 고마운 우거지. <laughs> 우거지 맛을 알더군요.
제가 예전에 공부하러 동네 도서관에 가면은 거기 식당에서 주는 우거지 갈비탕이 딱 이런 느낌이었었어요. 그래서 약간 추억의 맛이에요, 저는 지금. <laughs> 그러니까요.
오늘 딱 제대로 걸렸네. 그리고 어머니가 그 도시락,
제가 하나 잘라드려야 되겠네.
응? 가위를 이럴 때 쓰는 겁니까?
아.
감사합니다.
난 갈비를 이렇게 친절하게 살 발라갖고 잘라주는 집은 난 처음 봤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갖고 갈비가 쉽게 하지 말라고 여기다 공부.
아.
근데 이 집 저기 3대 운영한다고 하는데 1대는 30년 계산하잖아요. 그 몇 년 됐어요?
제가 51년, 어머님이 한 51년 됐다. 51년 넘으셨구나.
그럼 100년이 넘네?
100년이 넘죠.
시집살이 많이 하셨어요?
조금 음식 배울 때인데 이뻐하면서도 집살 있죠, 제가 본인이. <laughs> 시집 오니까 바로 요리학원 들어가라 그래가지고.
너무 기초가 안 돼서 <laughs> 시집 오셨나 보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새댁이 고깃국 끓인 세월이 자그마치 51년.
음.
강산이 5번 변했습니다. 파친코 선자시대부터 차곡차곡 쌓은 85년 세월의 맛.
갈비 고기 맛은 어때요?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게 제가 잘라주시기 전에 제가 이렇게 찢어서 먹어봤는데 결대로 찢어져가지고 아예 입에 넣자마자 녹는 느낌은 또 아니고 씹는 식감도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이거 한 그릇 더 놔줘. 이거 아주 넉넉한 식사를 하고 가는구나, 여기 있으면.
왔을 때는 회관 가자 그러면 최고의 식당을 가는 걸로 알고.
아,
네, 그래서
그렇구나.
좋은 날 오는 곳이구나.
돈가스도 아주 유명해요. 돈가스도 아주 유명해요. 예.
저 돈가스 하나 <laughs> 궁금해요.
돈가스 하나.
너무 아까 사장님, 저희 왕돈가스 하나만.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천안에서 소문난 외식 장소였던 탓에 경양식집에서 파는 돈가스까지 겸할 수밖에는 없었다지요. 허나 이제는 초인기 메뉴랍니다.
저는 오, 와우, 귀엽게 생겼어. 오, 와우, 귀엽게 생겼어. 오.
아이구야, 이렇게 푸짐한 수제 왕돈가스가 10,000원. 하하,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오, 바삭바삭. 이렇게 소스도 뿌려주시고. 먹어보겠습니다. 옛날 맛.
이거 탕수육 소스하고 비슷하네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약간 탕수육 느낌인데 이 생각을 했어요.
여기 콩도 들어가고.
옥수수도 있고.
그냥 케첩으로만 맛을 낸 소스가 아니고 탕에 들어가는 사골 육수까지 넣어 묵직하고 구수한 풍미가 아주 일품이더군요. 이게 아이만 좋아할 맛이 아닙니다. <laughs>
이 돈가스가 다른 데 돈가스보다 이 튀김 옷이 좀 얇지 않아요?
얇아요. 처음 먹었을 땐 좀 그래도 되게 바삭하다 느낌이 있었는데?
얇아서 그런가 봐요.
네.
고기는 또 단단해요.
네, 네.
그건 왜 나중에 와요? 그건 왜 나중에 와요?
아, 스프 대신에 김치국 나가는 게 스프는 느끼하잖아요. 그래서 김치국 나가니까 더.
이런 조합은 처음이지만 칼칼한 김칫국이 돈가스와 잘 어울릴 겁니다.
와, 되게 이렇게 먹으면 해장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해장.
느끼한 거 먹고 김칫국 먹고.
술 좋아해요?
네. <laughs> 그래서 딱 좋은 느낌.
뭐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건 요걸로 다 해결돼.
네. 저는 참 묘했던 게 자꾸 옛날 생각이 났어요. 마치 약간 집에서 엄마가 짬뽕으로 주는 느낌 있잖아요. <laughs> 국도 해주고 돈가스 튀겨주고.
뭐 어디면 어떠냐, 중요한 건 맛이지.